유튜브로 신청해주신 우리 충만이 형님이 템진단 한번 신청해주셨습니다. 레벨 166이시고요. 3tier 치명당 궁수 계시고 공격력은 5018에서 5631, 그리고 명중 134배, 치명타율 13.1%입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각상은 다 돼 있으세요. 저랑 똑같으십니다. 조각상은 저랑 똑같으시고 저보다 낫습니다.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투자를 잘하시고 과금도 잘하신, 복합적으로 밸런스가 잘 맞으신 가장 표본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시간적인 투자도 많고 옵션석도 많이 뽑으셔서 잘 되신 케이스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볼게요. 무기입니다. 무기 3T 치명당홍 good입니다. Good. 그러면 옵석을 이제 관통 8, 공격력 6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넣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무기는 깔끔하게 이렇게 끝납니다. 강화 더 해주셔야 돼요. 보호제 많으시던데 강화 꼭 해주시고요. 14강, 15강까지는 그냥 노축으로 해도 됩니다. 14강 잘 가요. 14강부터 이제 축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목걸이네요. 근데 물방마방이 낮은가? 왜 물방마방 넣으셨지? 목걸이 저거 뺄게요. 목걸이는 저 한 줄 빼겠습니다. 목걸이 관통력 7 이상, 그리고 마방 빼고 공속 4% 넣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귀걸이입니다. 귀걸이는 옵석이 다 있으세요. 귀걸이 지금 갖고 계신데 카스토로 갖고 계세요. 그죠? 그러면 귀걸이 같은 경우에는 귀걸이 경험치 8, 관통력 9는 이미 있고 이건 이미 있어요. 그죠? 그럼 이걸 제일 앞에 써야겠네. 보유 경험치 8, 그리고 HP 흡수 450, 이것도 있고요. 이것도 갖고 계세요. 옵션석. 그리고 하나는 뭐냐? 공격력 6 이상으로 넣어주시는 게 아깝지 않으실 겁니다. 귀걸이 이렇게 끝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보겠습니다. 귀걸이 깔끔하죠? 지금 이거 쓰시다가 바꾸시면 돼요. 지금 이거 쓰시다가 그림자 쓰시다가 공펀, 카스토르, 공퍼 옵성 나오면 이렇게 세팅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림자에는, 아, 합금이구나. 그림자가 아니네. 깜짝 놀랐네. 합금이네. 합금이구나. 그림자가 아니구나. 깜짝 놀랐네. 그리고 반지네요. 반지 공포가 좀 많이 필요하신 것 같은데, 그쵸? 반지 같은 경우에는 보겠습니다. 반지 08, 물공5, 그리고 치명 타율 4, 관통력 12를 쓰시면 됩니다. 근데 지금 현재 관통력을 많이 가지고 계세요. 반지도 그렇고 귀걸이, 목걸이도 그렇고요. 바로바로 넣어주시면 바로바로 효율이 나옵니다. 게다가 단궁 쓰시기도 하고 하니까 장갑에만 관통 퍼센트가 있다고 하면 깔끔하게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장갑의 관통 12가 꼭 필요해요. 아시겠죠? 그리고 망토입니다. 망토는 그냥 이대로 쓰셔도 되고요. 망토는 그나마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경험치 7, 이속 5, 보호막, 그리고 민첩 5R 회피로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피격도 유효 5분 맞아요. 근데 잘 안 터집니다. 피격 같은 경우에는. 그렇기 때문에 보호막 3, 민첩 7인가 붙을 거예요. 회피 4로 노란 색깔로 쫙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 보겠습니다. 아우, 템 너무 좋다. 장갑이네요. 장갑에 관통이 없네요. 그죠? 장갑 08 MP 흡수 35 이상급만 쓰시면 됩니다. 쓰시면 돼요. 근데 MP 흡수 50 쓰셔도 되죠? 52 쓰시면 50 쓰시면 되고요. 35급만 써도 충분해요. 그리고 일반 뭐 피해, 그리고 하나는 관통 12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필요 없는 게 공속 4%겠죠? 공속 4% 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갑옷이네요. 갑옷은 뭐 손댈 게 없어요. 갑옷 깔끔하고요. 사냥하시기엔 아주 기가 막힌 옵션입니다. 사냥만 하시기에는 기가 막힌 옵션이에요. 갑옷, 갑옷, 갑옷 사냥용 최고 옵션. 근데 이제 속성 필드가 끝나면 3tier 치명 갑옷 만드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3tier 치명갑옷 만드신 다음에 구매하셔서 물방, 마방, 피해방어, 경험치 정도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경험치 사시는 분이기 때문에 경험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3T 잊혀진 있는데 잊혀진급 써도 돼요. 잊혀진이면 치명정복자랑 거의 동급이거든요. 이거 쓰셔도 돼요. 쓰셔도 됩니다. 괜히 돈 투자하실 필요 없어요. 그냥 있는 거 쓰시면 돼요. PVP를 뭐 집중적으로 하실 게 아니면 이거 쓰셔도 그렇게 차이 많이 안 납니다. PVP를 하셔도 그렇게 많이 차이 안 나요. 아시겠죠? 많이 차이 안 나니까. 투구 같은 경우에도 전격에 경험치, 뭐 경험치 7% 뽑으셔야죠. 투구도 피방, 경험치, 체력, MP 소모량, 감소 요 정도 쓰시는 게 좋아요. OR 회피 요 정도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뭐 되게 깔끔하네요. 잘 가지고 계시고 운도 좋으시고. 저는 이거 약간 <laughs> 고민 한번 해보세요. 이거 분해하셔서 냉기 뽑으셔서 넣으시면 기가 막혀요 진짜. 저 지금 한 3번 했거든요. 몰래 몰래 야금야금 3번 했는데 한 번도 안 됐거든요. 저는 냉기 뽑으려고 한 3번 해봤어요. 근데 안 나오더라고요. <laughs> 한 3번 해봤는데 전 안 나오더라고요. 단검 만들어서 해봤는데 안 나와요. 그래갖고 이거 고민 한번 해보시지요. 아시겠죠? 그리고 조각상 한번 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일단 결투장이나 조각상은 이미 깔끔하세요. 걸작 드래곤, 그리고 상어대작, 태양대작, 로자임도 대작의 이연마였나? 대작의 이연마 깔끔하세요. 조각상 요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냉기를 분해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지금 당장 냉기를 지금 당장 이거에 공포를 뭐 달아서 쓰신다 해도 이거보다 더 좋을 거라고 제가 장담을 못 드려요. 빛나는도 아니고요. 이걸 뽑아서 넣는 건 괜찮아요. 카스토르를 뽑아서 여기에 냉기 공격력을 넣는 건 괜찮아요. 관통이나 치명타율 자리에다 대신 넣는 건 괜찮은데 저 같으면 냉기 조각상 안 합니다. 손 안 대요. 냉기 조각상 안 합니다. 저 같은 경우. 마당 깔끔하죠. 항상 제가 말씀을 드리는 상어, 태양, 로자임, 드래곤 깔끔하고요. 세트 같은 경우에도 깔끔하게 올대작이었던 것 같은데 세트도 올대작으로 깔끔하게 쓰고 계십니다. 세트 올대작, 상어, 태양, 상어, 로자임, 독수리 토끼 8회까지 깔끔하게 쓰고 계세요. 더 뭐 손볼 데가 없네요. 깔끔하네요. 깔끔하십니다. 뭐 이 정도면 손볼 데 없지. 무기만 옵션 좀 바꿔주시고요. 그리고 부가적으로 이제 관통 들어가는 부위에 관통력 들어가는 부위에 관통력만 세팅을 쫙 해주시고, 장갑이랑 무기에는 관통 세팅을 꼭 해주셔야 효율이 나옵니다. 이렇게 풀 세팅을 다 하시면, 이렇게랑 이렇게까지 세팅을 다 하시면 57%가 나와요. 57%의 효율이 나오기 때문에 상당히 괜찮아요. 아시겠죠? 아, 너무 깔끔하네요. 오늘은 좀 이제 조각상도 좀 많이 돼 있으시고 옵션석도 좀 많이 가지고 계시고 하신 형님들이 좀 많네요. 요 정도로 컨텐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